맞다. 삼차! 안 다쳤어.
이 스키 가지고 오토바이, 자전거하고 차하고 스키가 다니고.
아니야, 我们四位。
四位在二楼用餐，楼梯上二楼，谢谢。
啊。광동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브런치 같은 이렇게 해서
洗杯碗的水可以到这里。
아, 하야.
선생님 경기국 가고
내가
상해 가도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 여기 안에 새우살이랑 다 들어있고 여기는 소고기. 소고기. 아빠 옷이
동영상도 찍고. 맛있다.
맛있어?
음.
여기가 그래 전통 있는 집이니까 아마 맛있겠어.
맛있다.
우리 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건가? 땡. 아니네. 사과빵. 이거 여기서 되게 많이 먹더라고.
우리 안 딸.
이거는 인기가 많아서 오래 기다리라고 아까 공지가 아예 뜨더라.
아,
알았어.
이런 거 먹으면서도 이 차를 먹으니까.
이게 덜 그거 하지. 이게 그때 평하는 사람들이 먹는데 되게 맛있다 그래서 그냥 돼지고기 바삭하게 한 거 아닌가?
응? 배가 부르니까 그 맛을 못 느끼겠다.
되게 바삭하다.
A06，请您用餐了。A06，请您用餐了。A07，请您用餐了。
안 때리잖아.
그때 중학교 때 한번 내가 담배 안 폈는데 갑자기 엄마 담배 폈다 해가지고 내가 진짜 억울해가지고 울었다 이거.
어.
그때 담배 그냥
폈겠지.
아, 중학교 때는 안 폈지, 미쳤나.
착한 학생이었네. 예쁘다. 아, 여기다, 여기 아빠.
어?
대불사.
그래, 그래도 이거 다 잘 지킨대.
음. 연꽃 너무 이쁘죠? 건강이니까 그거 네 이름이랑 엄마 이름이랑 같이 적어.
이거는 아빠도 그지.
엄마 한자.
띠별로 살까? 예쁘다.
뭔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
베이징 루. 베이징 루? 어, 베이징 거리. 여기 약간 그런 거 아닐까? 내 띠.
아,
호랑이 어딨어?
그 호랑이.
이게 호랑이다.
어? 이런 거 안 귀엽나? 빈티지, 빈티지. 빈티지 이런 거 안 귀엽나?
이 큰 같은 거 좋네.
사상, 맞아.
어, 어.
진짜 아이가 이거? 어? 기쁠 희자 아닌가?
목국자 아니야?
복자는 아니다, 진짜.
복자는 아니다, 이거.
이거 기쁠 희자다.
그럼 우리
머리 예쁘네.
어. 북경로 이렇게 베이징로 이렇게 써있잖아. 여기 되게 예쁘다. 여보. <laughs> 아요, 예뻐. 사랑해요. 아요. 여기 이제 베이징덕 먹으러 갈 거야.
와.
응, 맞아. 여기 안에가 되게 예뻐. 내가 알아서 시킨대.
음.
그냥 메뉴 좀 보고 와.
어, 알아서 와봐, 거기.
아니요. 잘 먹어.
엄마가 알아서 시켜볼게요.
치치. 어, 어.
가.
된다, 나. 안 보인다.
이거 나중에 맛있으면 하나 더 시키자.
응, 이것도.
이거 오리 혀거든. 오리 혀인데 맛있어.
너 이걸 어디다 찍어 먹어?
어, 오리 혀.
간장에 싸가지고 어디 찍?
암냠냠.
그런데 다 먹자. 근데 소스가 너무 작다.
응.
진짜 맛있었는데.
야, 냥냥. 이거 두부 맛있지?
너무도 맛있는데 부드럽네.
두부 맛있어. 어, 부드러워.
没试过，所以，但是
자. 어, 이거 맛있겠는데? 금방 부어서 나온 것 같은데, 진짜.
금방?
어. 먹어봐.
응.
맛있겠지?
那给你吃一个。
엄마 먹을게. 네가 먹어. 아, 맛있지?
嗯。
그럼 뭐 들었어?
牛肉和
응.
用牛肉。
여러야? 어. 삼촌한테 보여달라고 해봐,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잡고.
할 수 있겠어.
나나 이게 강아지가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해줘. 예뻐, 아 예뻐. 나니가.